자, 리차드는 주어 표시하시고 observed 삼브이 표시하시고 the lion's behavior 목적어 표시하시고 관찰했다 the lion의 행, 행동을 one night 끊어주시고 어느 날 밤에 그 다음에 he 주어 took 동사 일 번, 그 다음에 and 세모 때려주시고 walked 동사 이 번. 그러면 이제 동사 일 번 하고 동사 이 번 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죠. 이제 횃불을 들고 그 다음에 축사 주위를 이제 걸었다. 그 다음 he 주어 그 다음에 sensed 삼브이 표시하시고요. 삼브이 표시하시고 그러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는 전부 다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목적어 표시하시고 that 동그라미 what x 하시고 what x 하시고 자, 그가 감지했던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즉 lions 주어네요. 그 다음에 were가 일부입니다. 있었다. 밖에 어둠 속에서 이런 말이지. 그 다음 but 마찬가지 접속사. 그 다음에 they 주어 wouldn't come. 사자들이 바깥에 어둠 속에서 있었다. 하지만 여기서 they는 또 the lions로 바뀌었죠. 그 사자들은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혹은 가까이 오지 않을 것이다. 뭐 하면 if they, 여기서 they도 계속해서 lions로 받고 있네요. The lion들이 thought 생각키로 그 다음에 that이 생략됐다 적어두시고 somebody하고 thought 사이에 that이 생략됐다 적어두시고 that이 생략됐다 적어두시고 자, 그 lion이 생각키로 somebody was walking around 어떤 주위를 돌아다닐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한다는 얘기지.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the cows. cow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럼 이때 to protect도 부사적 용법입니다. 부사적 용법. 됐죠? 자, 그래서 누군가가 그 소를 보호하기 위해 주위를 막 이렇게 서성이고 걸어 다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마도 사자는 가까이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he sensed, 그는 이제 감지를 했죠. 되나요? 그 다음 then 그리고 나서 he had an idea. had에다 삼브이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an idea 목적어 표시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이 딱 떠올랐는데 다름 아닌 a moving torch라는 얘기죠. 됐나요? 그 다음에 two lions 할 때 이때 to 동그라미, 이때 to 품사는 뭐지? 뒤에 lions가 명사잖아. 그럼 to 나오면 두 가지 기억하라 했지? 부정사를 만드는 to, 전치사 to. 뒤에 lions라는 명사가 왔으니까 이때 to 품사는 전치사가 되겠죠. 그치? lion에게 있어서 a moving torch. 자, 그 움직이는 횃불 주어네요. moving이 뒤에 torch 수식 표시하시고요. 그 움직이는 torch는 could only mean, 단지 의미할 것이다. 그럼 여기서 that도 아까 sense 다음에 나온 that하고 똑같죠? sense 다음에 나온 that하고 똑같다 표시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사자들에게 있어서 어, 이 움직이는 torch라고 하는 것은 의미를 할 것인데 사람이 바로 holding it, 그것을 이제 쥐고 있을 것이다 라고. 자, 여기서 holding it 할 때 it 동그라미 하시고 여기서 it은 어, moving torch가 되겠죠. 표시하시고 어, moving torch를 받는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which 동그라미 하시고 그 자리에 that x 하시고 which 자리에 that x. 일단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자, 그 다음에 stop 목적어 from ing 표시하시라. stop 목적어 from ing. 목적어로 하여금 ing 못하게 하다. 목적어로 하여금 ing 못하게 하다. 목적어로 하여금 ing 못하게 하다. stop 목적어 from ing는 목적어가 ing 못하게 하다 이런 말이거든. 그럼 예방하다, 하지 못하게 하다 그런 뜻이죠. 그렇지? 그런 동사의 뜻을 stop 자리에 전부 다 넣으면 다 되는 겁니다. 알겠나요? 뭐 쉬운 단어 prevent, P R E V E N T. Prevent도 막다, 예방하다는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hinder라는 단어가 또 있어요. 조금 어려운 난이도 있는 단어인데 H I N D E R. Hinder 요것도 이제 목적어가 ing 못하게 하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제 그것은 아마 여기서 them은 누굽니까? 사자들이지. 맞죠? 그 사자들로 하여금 그 축사로 오지 못하게 할 것이라는 얘기지. 그치? 그 다음에 he, how, 어떻게 he thought to himself, 그 스스로 이제 생각하는데 could he make it appear that a torch was moving. 자, 요 문장도 엄청 중요합니다. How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별표 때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make it 할 때 it 있지? 여기에다가 이제 가목 적어주시고 가짜 목적어, 가짜 목적어. 그 다음에 make에다 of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it이 가목, appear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that부터 moving까지가 진목 적고, 진짜 목적어. 그러면 오형식은 동사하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그가 진목적어가 나타나게 만들까 이 말이지. 되나요? 해석. 어떻게 그가, 오형식은 동사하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이런 말이 되겠지. 어떻게 그가 진목을 appear 나타날 수 있도록 make 만들까 이 말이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he thought to himself 할 때 이 himself 동그라미 하시고 생략할 수 있나요? 없나요? 당연히 없겠죠? 생략 X, 생략 불가 하시고. 왜냐하면 to가 뭐지? 뭐니까? 전치사니까. 그쵸? 그럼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 명사 생략하면 안 되잖아. 재귀대명사의 재귀용법과 강조용법 두 가지가 있는데 강조용법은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그거 빼도 나머지 문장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했고, 재귀용법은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죠. 맞지? 따라서 주어나 목적어는 생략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himself는 생략이 안 된다라고 한 것 기억하시고. 되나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appear가 목적격 보어라고 얘기를 했죠. 맞지? 그럼 여기 지금 그러면 이 자리에 make it appear가 지금 동사죠, 동사. 맞지? 이거는 원형 부정사로서 기능을 하는 거야. 본 동사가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예? 자, appear 자리에 to appear x 하시고 to appear x, to appear x. 자, 기본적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떠한 형태가 오는가 오형식에서 제일 중요하죠. 그치? 특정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오잖아요. 맞지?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뭐 그런 것들 오잖아. want 목적어 to 부정사 이런 것들처럼. 그치? expect 목적어 to 부정사 그런 것처럼 여기서 appear는 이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 있지만 어머야, to 부정사가 안 된다. 되나요?